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시에서 제공하는 반값 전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신혼부부들에게 어떤 기회가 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의 반값 전세는 신혼부부들이 시세의 절반 가격으로 안정적인 주거를 할 수 있도록 마련된 프로그램입니다. 이 정책은 결혼을 앞두고 있거나 혼인신고를 한 지 7년 이내인 신혼부부들에게 큰 혜택을 주는데요. 주거비 부담을 덜어내고 자녀 계획까지 고려한 정책이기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7월 강동구 둔촌동의 올림픽파크포레온에서 첫 번째로 진행된 반값 전세 공급입니다. 이곳은 경쟁률이 무려 200여 대 1을 기록했을 만큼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번 2차 공급은 6개 지역에서 총 327가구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그 중에서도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이스트폴은 가장 많은 물량을 제공하는 주요 단지입니다. 자양동 롯데캐슬 이스트폴은 교통이 편리한 구의역 인근에 자리하고 있으며 전용 면적 59제곱미터부터 82제곱미터까지 다양한 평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세 가격도 매우 합리적인데 59제곱미터의 경우 4억 5천만 원, 82제곱미터는 는 6억 원에 공급됩니다. 이는 해당 지역의 시세 대비 절반 가격이기 때문에 신혼부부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송파구 문정동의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과 구로구 개봉동의 호반서밋 개봉도 반값 전세로 공급됩니다. 각 단지마다 다양한 평형과 특화된 혜택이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검토하셔서 자신에게 맞는 주택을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서울시 반값 전세는 단순한 임대가 아니라 신혼부부들이 안정된 주거 환경에서 자녀를 계획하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돕는 정책입니다. 자녀를 출산할 경우 거주 기간이 연장되고 2명 이상의 자녀를 낳으면 최장 20년까지 거주할 수 있으며 나중에 시세보다 저렴하게 집을 매입할 기회도 주어집니다. 서울시 반값 전세는 신중하게 살펴볼 가치가 있습니다. 주거비 부담을 줄이고 안정된 주거 생활을 통해 신혼부부가 자녀를 계획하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정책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바로 서울시 반값전세에 대해 확인해 보시고 신청 자격을 신중히 검토해 보시길 권합니다. 감사합니다.